에스비에스 자회사의 강경윤 기자가 똑같은 내용을 복사해서 권영찬이 차명으로 기사를 썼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뭔지 아십니까? 더 깜짝 놀랄 일은 그렇게 해서 이선명 기자가 어느 정도 제 의견을 받아들이고 취재를 하지 않아서 미안하다. 근데 여기서 웃긴 건 뭔지 아십니까? 황영웅 씨의 마지막 부른 노래가 뭘까요? 안 볼 때 없을 때입니다.
없을 때 혼자서 울지 마요. 쓸쓸히 서 있는 당신 안 볼 때 지쳐도 잊지 말아요.
누가 보도자료를 써서 이 이선명 기자와 강경윤 기자에게 줬는지, 아니면 강경윤 기자가 먼저 이거를 작성해서 이선명의 기자에게 줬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왜냐? 여기서 또 이진호 유튜버 같은 큰 실수가 나옵니다. 어떤 실수인지 아십니까? 김국진 금병완을 이 한 악질 유튜버 저한테 벌금 삼백만 원을 받고, 그리고 현재 징역 육 개월과 집유 이 년을 받은 이 유튜버가 금경환이라고 합니다.
케이비에스 대학 개그제 동상은 자, 임태형, 박수홍, 김국진, 그, 김, 금경환이에요.
천구백구십일 년 동상 명단을 입수를 해봤는데요. 당시 동상 수상자는 박경득, 임태형, 박수홍, 김국진, 금경환 등이었습니다. 김국진, 금경환 등이었습니다.
김국진, 그, 김, 금경환이에요.
이거를 그대로 검색도 안 하고 찾아보지도 않고 취재하지도 않고 이진호 유튜버가 똑같이 이거를 해서 김국진 금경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 스포츠 경향 이선명 기자한테 제가 단독 내용을 쓰지 말라고 했는데 이 자체가 사라지면은 기사 자체를 삭제해야 된다고 해서 제가 삭제를 해달라고 했는데 또 그럼 복잡하다고 합니다. 위에 팀장님한테 얘기하고 그러면은 그걸 바꿔달라고 했는데 제가 말을 해서 바꿨으면은요 이런 일을 안 당했을 겁니다. 안 볼 때 없을 때를 안 볼 수 없을 때라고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강경윤 기자도 이 내용을 안 볼 수 없을 때라고 그대로 썼습니다. 저는 물론 이선명 기자를 믿고 싶습니다. 그럼 이렇게 할 수 있죠. 첫 번째 가설은 이렇습니다. 이진호의 주위에 누군가가 아니면 이진호 씨가 이 보도자료를 써서 기자들에게 줍니다. 친한 기자들에게 주면은요, 순차적으로 쓰고 순차적으로 쓰고 순차적으로 씁니다. 근데 어제 스포츠 경향의 이선명 기자가 저한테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모든 기사를 수정하고 제 반박 보도를 넣어줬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 제가 반박 보도를 놓고 그리고 혹시 이선명 기자에게 강경윤 기자하고도 친하냐라고 물어봤더니 선배이긴 하지만 연락처를 모른다고 했습니다. 근데 희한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 이전에는 권영찬이 권필원이란 차명으로 기사를 썼다라고 이선명 기자와 강경윤 기자가 똑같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선명 기자가 차명을 필명으로 바꾸니까 곧 이어서 강경윤 기자가 그거를 또 필명으로 바꿉니다. 제가 아무래도 고소한다는 영상을 바로 띄어서 그걸 봐서 또 바로 이 후배 기자 기사를 그대로 베낀 것 같습니다. 서로 공유를 했던 후배 기사를 베꼈던 간에 에스비에스 자회사 강경윤 기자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한때는 특종 기자로 날렸습니다. 빅뱅의 승리를 잡았고 그리고 정준영을 잡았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저도 박수를 보냅니다. 그런데 언제부터 이 기레기 기자들이 하는 방법 그대로 후배 기사를 복사합니까? 어쩌면은 강경윤 기자 이제는 이진호처럼 취재할 시간이 없습니까? 네? 그러면 제가 한 부분 한 부분 읽어보면서 얼마나 이분들이 주장을 똑같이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포츠 경향 이선명 기자의 첫 번째 잘못된 기사입니다. 개그맨 권영찬 차명 byline으로 기자활동 황영웅 옹호기사 작성. 사실은 제가 이걸 이선명 기자를 살려준 겁니다. 차명이 아니라 필명이기 때문에요. 제가 이분 고소하면은요 충분히 고소가 걸립니다. 그런데 먼저 수정을 해주면 좀 고소를 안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선명 기자는 고소를 안 할 겁니다. 누구만요? 저는 이진호 유튜버와 강경윤 기자, 강경윤 기자 나는 차명으로 쓴 적이 없습니다. 필명 권필원으로 썼습니다. 나중에 수정했죠. 전과 후에 제가 복사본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개그맨 권영찬이 학폭 논란으로 연예계 퇴출 수순을 밟은 황영웅을 비롯해 트로트와 관련한 기사를 차명으로 작성한 사실이 알려졌다. 네, 강경윤 기자입니다. 개그맨 권영찬이 학교폭력 의혹을 인정하고 자숙 중인 트롯 가수 황영웅을 지키에 나섰다. 권영찬은 황영웅 팬덤을 중심으로 유튜브를 운영하는가 하면 한 음악 관련 언론 매체에서 본명이 아닌 필명을 사용해 황영웅 기사를 쏟아내는 등 황영웅 지킴이를 자처하고 있다. 여기선 처음에 필명이라고 안 했습니다. 권영찬이 권필원 기자라는 차명 byline을 통해 작성한 기사들은, 자, 보셨죠? 차명이란 단어를 썼습니다. 자, 그리고 심지어는 강경윤 기자도 차명으로 썼던 걸 급하게 필명으로 바꿉니다. 그런데 실수를 많이 하면 꼬리가 밟힌다고 할까요? 이 부분입니다. 이선명 기자는 단독 황영웅 안 볼 수 없을 때 통합조회수 삼백육십만 명 돌파. 여러분들, 황영웅 씨 노래 중에 안 볼 수 없을 때가 있습니까? 안 볼 때 없을 때 이런 거 누가 잘합니까? 이진호 유튜버가 이런 실수 굉장히 잘합니다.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겠습니다. 김국진 금병환, 김국진 금경환 누굽니까? 김국진 금병환인데 저에게 벌금 삼백만 원을 받고 현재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받은 악질 유튜버가 썼던 내용 김국진 금경환을 그대로 쓰고 자막까지 깔아줍니다.
자, 임태형, 박수홍, 김국진, 그, 김, 금경환이에요.
천구백구십일 년 동상 명단을 입수를 해봤는데요. 당시 동상 수상자는 박경득, 임태영, 박수홍, 김국진, 금경환 등이었습니다. 김국진, 금경환 등이었습니다.
김국진 그, 김, 금경환이에요.
너무나 창피하고 그 영상을 편집이나 내리면은 그걸 인정하기 때문에 이진호 유튜버 옴짝달싹하고 내리지도 못합니다. 자, 이게 마지막 공격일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강경윤 기자 내용 보겠습니다. 단독 황영웅 안 볼 수 없을 때 통합조회수 삼백육십만 명 돌파. 이 외에도 많은 내용이 복사가 돼 있고 똑같이 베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이선명 기자에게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제 제가 전화했고 두 시간에서 세 시간 동안 통화를 했고, 제가 대신 마지막에 오는 칠월에 이진호 유튜버를 고소한다고 했는데 그 부분은 절대로 못 넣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자 출신, 연예부 기자 출신 모 유튜브를 고소한다라고 넣어달라고 했는데 답변을 이렇게 했습니다. 위에서 데스크가 안 된다라고. 정말로 데스크가 안 된다고 했을까요? 혹시 그 사람이 이진호 유튜버가 아닌지 이선명 기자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강경윤 기자가 해결을 또 내려줍니다. 너무나 고맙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볼까요? 이에 대해서 인터넷 신문위원회 측은 에스비에스 연예뉴스에 문의해 기사에 대한 책임을 기사를 작성한 기자가 진다는 차원에서 당연히 기사의 byline은 필명이 아닌 실명을 사용하는 게 상식이라면서 공동 취재 등 특수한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byline 사용은 매체가 자체적으로 판단할 부분이라고 생각한다고 의견을 밝혔습니다. 즉, 권영찬이 객원 기자로서 필명을 쓰는 거는 합법하다는 겁니다. 강경윤 기자 고맙습니다. 그런데 강경윤 기자, 우리 빅뱅의 승리를 잡은 특종 기자, 정준영을 잡은 특종 기자, 언제까지 후배 기자들 기사 그대로 복사해서 쓸래요? 현실이 이렇습니다. 첫 번째 가설은 이렇죠. 이진호가 보도자료를 준다. 왜냐면은 안 볼 때 없을 때를 안 볼 수 없을 때 이런 실수를 하는 사람은요, 이진호 유튜버가 자주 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두 번째, 어쩜 기사 처음부터 끝까지 비슷합니까? 물론 중간에 이런 걸 티를 내지 않기 위해서 이번에는 많이 넣었습니다. 근데 그 전에 황영웅 씨나 최성봉 씨나 또 다른 기사에는요, 거의 복사판입니다. 복불입니다. 이게 현재 대한민국의 언론의 현 위치입니다. 여러분들, 권영찬을 믿어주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전과 이범인 권영찬한테 벌금 삼백만 원을 받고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받은 그 악질 유튜버의 영상을 분명히 제가 그게 벌금 삼백만 원 받은 영상이라고 밝혔는데도 그 영상을 그대로 쓰고 자막까지 틀렸습니다. 그리고 강경윤 기자는 후배 기사를 그대로 베껴 썼습니다. 그리고 차명으로 썼다가 바로 급하게 필명으로 바꿨습니다. 여러분들은 권영찬을 믿겠습니까?
강경윤 기자를 믿겠습니까? 아니면 이진호 유튜버의 주작 영상을 믿겠습니까? 또 한 가지, 저는 교수가 맞습니다. 작년에 제가 줌 수업을 못한다고 했습니다. 줌 수업이 시간이 일정치 않기 때문에 줌 수업을 하면요, 제 모든 방송 일정과 강연 일정이 깨집니다. 죄송한데 줌 수업을 하면 줌 수업을 하고 받는 정교수 월급은 아주 작습니다. 그런데 제 방송 스케줄과 강연 스케줄을 합치면요, 월 죄송한데 이천만 원 이상 삼천만 원이 넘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은 어떤 걸 선택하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학교 측에 미안하지만서도 제가 줌 수업은 없다고 정중하게 사과와 함께 양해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수업에서 빠졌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정교수가 아닙니다. 교수입니다. 그래서 한 기자가 이 내용을 저한테 계속 보도해서 만약에 재직증명서를 못 대면은 기사를 쓴다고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받아서 제가 재직증명서를 보냈습니다. 원래는 안 보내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칠월 달에 제가 이진호 유튜버를 고소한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꼭 보여달라고 해서 제가 제 신상명세를 지우고 그리고 당구 표시를 했습니다. 이 내용을 이진호 유튜버나 외부로 알릴 시에는 개인정보법 위반으로 우리 땡땡땡 기자님이 모든 책임과 법적인 책임을 져야 됩니다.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십시오라고 알려줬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구를 믿겠습니까? 권영찬의 진실을 믿겠습니까? 아니면은 이진호 유튜버의 주작 영상, 후배 기사를 베끼고 차명에서 필명으로 바꾸는 강경윤 기자 취재도 안 하는 이 사람을 믿겠습니까? 여러분의 선택입니다.